밥 먹기 전에 보충제부터 먼저 먹고 밥을 먹으면 더 빠르게 글리코겐을 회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 TUDCA라는 물질도 최근에 많이 찾으시는데요. 헬스인들에게는 전혀 의미 없습니다. 운동 중에 이온음료만큼 좋은 보충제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약빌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 먹으면 호구되는 영양제 TOP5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영양 코칭을 하며 느낀 점인데요. 대부분은 영양제를 과하게 드시고 계십니다. 거의 60대, 70대 당뇨 환자 수준으로 약 가짓수가 많은데요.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추천받고 드시냐 여쭤보면 트레이너, 코치가 추천을 해주셨다. 유명 선수 유튜브를 보고 따라한다. 광고 보고 좋아 보여서 사먹는다. 그렇게 시작해서 매달 영양제에 수십만 원씩 돈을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참 안타까우면서도 그 마음이 잘 이해가 됩니다. 조금이라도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면 일단 시도해 봐야죠. 영양제 회사는 여러분들의 그러한 니즈를 아주 잘 활용합니다. 첫 번째, 탄수화물 보충제입니다. 요즘 광고가 참 많이 보이죠? 도대체 왜 드시는 걸까 알아보니까요. 대부분 운동 후 빠른 글리코겐 회복을 위해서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탄수화물 보충제는 덱스트린을 포함합니다. 덱스트린은 포도당이 3개 이상 포함된 다당류를 의미합니다. 사실 특별할 거는 없습니다. 밥 먹다가 소화되는 중간 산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종적으로 분해가 되면 포도당이 됩니다. 운동 끝나고 밥을 못 드시는 분들에 한해 제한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밥 먹기 전에 보충제부터 먼저 먹고 밥을 먹으면 더 빠르게 글리코겐을 회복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헬스인들에게는 전혀 의미 없습니다. 저희가 올림픽 뛰는 거 아니잖아요. 헬스는 연속해서 경쟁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하루 탄수화물 양만 잘 맞추시면 24시간 내에 대부분의 글리코겐은 회복이 됩니다. 빠른 회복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최근에는 혈당 다이어트가 유명세를 타다 보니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위해 팔라티노스가 첨가된 보충제도 출시되더라고요. 제 생각에 이거는 포지션이 더 애매한 것 같습니다. 운동 후 빠른 회복도 아니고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의 장점이 뭘까요? 스포츠 영양학적으로 운동 직후에는 GI 지수가 높은 탄수화물 급원이 추천됩니다. 굳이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 보충제를 찾아 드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UDCA입니다. 우루사라는 상품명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도 참 많이 찾으십니다. 간 보호 목적으로 일단 드셔보시는 거겠죠? TUDCA라는 물질도 최근에 많이 찾으시는데요. UDCA와 타우린이 포함된 형태이고요. UDCA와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UDCA는 담즙의 구성 성분으로서 지방의 유화를 돕습니다. 덩어리 큰 지방이 잘게 풀어지면서 지방 분해 효소가 작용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배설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담즙 정체란 담즙의 흐름이 감소되거나 중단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황달, 가려움증, 지방변 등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판단할 수는 없고요. 병원 가셔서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정상인이 UDCA 섭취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간보의 효과의 근거는 제한적입니다. 지방 소화 정도의 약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저라면 차라리 소화 효소를 먹을 것 같습니다. 효과가 직방이거든요. 세 번째, BCAA, EAA입니다. 사실 맛으로 먹는 거죠. BCAA는 AIS 그룹 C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효과가 없다. 자세한 사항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매번 말씀드립니다. 운동 중에 이온음료만큼 좋은 보충제는 없습니다. 세트 휴식 시간에 한 모금씩 마셔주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온음료와 물통을 같이 번갈아서 마시면서 운동을 합니다. 이온음료는 국제 스포츠단체에서 인정하는 최고 등급의 보충제입니다. 특히 아침 공복 운동을 하시는 분들께는 강추합니다. 자는 동안에도요, 혈당 유지를 위해서 간 글리코겐은 계속 사용됩니다. 아침 공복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간 글리코겐이 상당히 고갈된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 중에도 혈당 유지를 위해서 간 글리코겐은 계속 사용이 되고요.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포도당 신생합성을 통해서 당을 공급합니다. 지방이나 아미노산을 통해서 포도당을 만드는 것이죠. 문제는 고강도 웨이트를 통해서 소모하는 당의 양을 충족하지 못한다는 것. 피로도가 빨리 느껴질 수 있고요. 운동 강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이 들어있는 이온음료를 마시면 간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운동 후반부에 피로감이 확실히 덜 느껴지실 거예요. 운동 중에 섭취하는 당은 지방으로 전환이 안 됩니다. 지방 대사에도 큰 영향이 없다는 것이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다이어트 막바지시라 당이 걱정되신다면 저당 혹은 무당 이온음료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최저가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글루타민입니다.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다뤄봤는데요. 보통은 운동 후 회복 목적으로 드시는 것 같습니다. 효과 없습니다. 오히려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궤양성 대장염 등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다섯 번째, 루테인입니다. 눈 영양제의 대명사, 루테인. 여러분들은 어떠한 효과를 기대하고 드시나요? 루테인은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입니다. 보통은 노화나 유전적인 이유 때문에 발생합니다. 건강한 성인이 황반변성 예방을 위해 먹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차라리 오메가3나 빌베리 추출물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블랙리스트 영양제들을 살펴봤는데요. 항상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